오늘 알아볼 주제는 데리고만 있으면 우승은 알아서 따라옴! 남다른 유관력을 가진 토템형 축구선수입니다. 그럼 어떤 선수들이 있을지 바로 만나보시죠. 가장 먼저 헝가리 출신의 도미닉 소보슬라이입니다. 오스트리아의 잘츠부르크에서 프로 경력을 시작한 소보슬라이는 홀란드, 황희찬과 함께 리그를 씹어먹으면서 3시즌 연속 리그와 컵 더블을 달성. 마지막 1920 시즌에는 오스트리아 리그 올해의 선수에 뽑히기도 했는데요. 이력서에 화려한 경력을 추가한 소보는 같은 레드불 산하의 라이프치히로 이적하며 지사에서 본사로 발령. 여기서도 쟁쟁한 경쟁사들을 제끼고 2년 연속 포칼 우승을 따내는데 크게 일조하며 일약 스타덤에 올랐죠. 이에 두 시즌 만에 구단 레코드인 1,000억을 안겨주고 리버풀이라는 대기업에 입성하는 소보슬라이. 그리고 리버풀 이적 첫 시즌에 리그컵을 들어올리면서 무관은 면했고, 그렇게 소보슬라이는 데뷔 후 7시즌 연속 매년 트로피를 들어올리고 있습니다. 다음 만나볼 선수는 아르헨티나 출신의 카를로스 테베즈입니다. 가는 곳마다 문제를 일으키며 팬들의 속을 썩였지만 실력 하나만큼은 찐투미였던 테베즈. 그걸 증명하듯 커리어의 시작과 끝을 맺어준 보카 주니어스에서 트로피 12개, 맨유에서 트로피 7개, 연고지 라이벌 맨시티에서 트로피 3개, 유벤투스에서 트로피 4개, 잠깐 발담근 코린치안스에서 리그 우승 1회, 중국에서 FA컵 1회, 올림픽 금메달까지 총 우승 횟수만 무려 29회. 커리어 내내 웨스트햄을 제외하고는 뛴 모든 팀에서 트로피를 들었으며 대다수의 팀에서 올해의 선수로 선정될 정도로 테베즈는 트로피를 캐리하는 유환력을 보였습니다. 이어서 알아볼 선수는 아르헨티나 출신의 훌리안 알바레스입니다. 요즘 축구판에서 가장 핫한 유관력을 자랑하는 토템 훌리안은 프로로 데뷔한 리버플레이트에서 리그, 컵, 남미의 챔스격인 리베르타도레스까지 우승하고 시티로 넘어왔고 그 사이 국대에서 코파 아메리카와 월드컵을 우승, 같은 해 맨시티의 트레블에 일조하면서 축구 선수들의 꿈이자 마지막 퍼즐인 월드컵과 트레블을 동시에 달성한 유일무이한 선수로 등극했는데요. 프로 데뷔 6년차인 현재 아직 24살의 어린 나이임에도 무려 16개의 트로피를 장식장에 가득가득 채워넣었죠. 24-25 시즌부터는 스페인 우승 경쟁팀이긴 하지만 트로피를 들기 쉽지 않은 알레티로 이적했는데 대단한 무관력의 그리즈만을 이겨내고 유관력을 이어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다음 알아볼 토템형 축구선수는 프랑스의 킹슬리 코망입니다. 각 리그마다 적폐였던 PSG, 유벤투스, 바이언을 돌아다니며 12시즌 연속 리그 우승이라는 대단한 기록을 집필한 코망. 그리고 23-24 시즌 팀의 어마어마한 무관력의 기운을 가진 케인이 들어오는데
에이, 설마 바이언인데.
하고 지켜보던 도중 겨울에 또 다른 무관요정 다이어까지 합세! 코망의 유관력도 웬만해선 그들을 막을 수 없었고 결국 무관을 기록하며 연속 우승 기록이 깨지게 됐죠. 자, 다음 선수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께서 놓치고 계신 지원금 최대 128만원 받는 방법 30초 만에 알려드릴게요. 갤럭시, 아이폰 필요할 때 여기 모르면 큰 손해입니다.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의 비밀지원금까지 놓칠 수 있거든요. 지금 신형 휴대폰 주문해도 오늘 바로 받아볼 수도 있어요. 약정 끝난 인터넷, 가전 렌탈도 가만히 두면 최대 78만원 손해라는 거 아셨나요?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겠죠? 만약 다른 곳보다 지원금이 적다면 차액의 120%로 돌려준다는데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있죠. 365일 주말에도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하니 지금 바로 전화해보세요. 홈서비스 만능 아정당, 이사도 유명한데요. 얼마나 일을 잘하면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상해주고 혹시라도 불만족스러우면 이사 당일 전액 환불, 보장이사도 가능합니다. 휴대폰, 인터넷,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정당하게 받자!
아장당! 계속해서 알아볼 선수는 브라질 출신의 다닐루입니다. 우승 토템 그 잡채로 닐맨이라 불리는 다닐루는 팀 모든 팀에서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총 22개의 유관력을 자랑했는데요. 특히나 레알에서는 암울한 경기력으로 벤치를 지키는 시간이 많았지만 닐맨 입단 후 2개의 빅이어와 5년 만에 리그 타이틀을 가져왔고 후에 시티로 이적해서도 벤치에서 토템 역할을 제대로 수행! 4년 만에 리그 우승도 모자라 리그 2연패와 domestic 트레블을 달성하는 다닐루. 항상 벤치에 처박혀 우승 토템이라 놀림받기도 했지만 또 반대로 말하면 다닐루 정도 되는 클래스의 선수가 벤치에 있어야 우승이 가능하다는 역설적인 결론을 도출하기도 했죠. 이어서 만나볼 선수는 스웨덴 국적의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입니다. 우승 청무사. 즐라탄에게 붙은 수식어 중 가장 유명한 수식어인데요. 본격적으로 커리어를 시작한 아약스부터 커리어를 마감한 밀란까지 가는 곳마다 어지간해서는 트로피를 들어올렸던 즐라탄. 특히나 인테르에서 리그 3연패, 노인정이라 놀림받던 밀란으로 넘어가 8년 만에 리그 우승 트로피를 선물했고 PSG에서는 리그를 학살하며 프랑스의 PSG 왕조를 건설. 어려운 시기를 겪던 맨유에서도 리그컵과 유로파리그를 굼척! 커리어 막판 밀란으로 다시 넘어와 팀의 정신적 지주로서 젊은 선수들을 이끌고 11년 만에 이탈리아 왕자를 탈환하면서 즐라탄이 즐라탄해버렸죠. 자, 들어올려. 개막전에서 트로피가 즐라탄에게 말했다. 계속해서 알아볼 토템형 축구선수는 카메룬 출신의 사무엘 에투입니다. 아프리카 공격수 최고의 레전드 중 하나인 에투는 트로피 커리어 또한 축구계 최고 수준인데요. 18살 풋풋했던 레알 마드리드 시절 챔스에서 고작 3경기 교체로 출장하고 챔스 우승 멤버가 된 에투. 유에파 규정상 본선에 한 경기라도 출장 시 우승 멤버로 인정해주기 때문에 꼴랑 53분 뛰고 이력서에 빅이어 하나 딸깍했죠. 이후 비교적 약팀인 마요르카로 이적해서는 거의 뭐 전설을 썼는데 친정팀 레알 마드리드와 당시 잘 나가던 데포르티브를 줄줄이 꺾고 코파델레이 우승 트로피를 가져왔는데요. 여기서 에투는 5경기 5골로 팀을 하드 캐리했고 이후 바르셀로나로 이적, 바르사에서는 2번의 챔스 우승과 3번의 리그 우승, 심지어 08-09 시즌 트레블의 영광을 함께했죠. 그 트레블의 끝으로 이제 인테르로 이적했는데 이적하자마자 나야 유관투 해버리면서 또다시 트레블을 달성해버리는 사무엘 에투. 이는 2년 연속 트레블 달성이라는 전무후무한 불멸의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다음 만나볼 선수는 네덜란드 출신의 클라렌스 세도르프입니다. 아약스에서 커리어를 시작한 시도리는 16세 241일로 구단을 넘어 네덜란드 리그 최연소 기록을 갈아치우고 화려하게 데뷔! 그리고 2년 뒤 그 이름도 찬란한 리그와 챔스 더블 무패 우승이라는 미친 업적의 핵심적인 역할을 했죠. 이후 레알에 넘어가서도 챔스 우승에 지대한 공을 쌓았고 AC밀란에서도 두 번의 챔스 우승의 중심이었던 세도르프. 그러니까 커리어 동안 한 번도 힘든 챔스를 4번이나, 그것도 세 팀에서 들어올린 최초의 인물인데요. 이러한 시도리는 구단의 빅이어를 안겨주는 최고의 토템으로 남아있습니다. 이어지는 토템형 축구선수는 브라질 출신의 막스웰입니다. 지금껏 만나본 선수들에 비해 살짝 인기는 딸리지만 장식장이 터져나갈 정도의 트로피 개수로 한때 세계에서 가장 많은 트로피 보유자였는데요. 물론 나중에 리오넬 메시와 읍 니엘 읍 베스에게 깨지긴 했지만 그 개수만 무려 37개라고 합니다. 그가 뛴 크루제이루, 아약스, 인테르, 바르사, PSG에서 수많은 트로피를 들어올리면서 압도적인 유관력을 자랑했죠. 기량만 놓고 봤을 땐 레프트백 all-time legend들 사이에 명함 한 장 깔기가 사실 손부끄럽지만 트로피 장식장만큼은 말디니가 어쩌고 카를로스가 저쩌고 싹 다 뒤에 줄 세워버리는 막스웰.
예라이.
마지막으로 알아볼 토템형 축구선수는 아르헨티나 국적의 리오넬 메시입니다. 메시가 우승이고 메시가 트로피이며 메시가 승리의 토템이다 라는 말에 반박이 가능할까요? 트로피 개수만 무려 46개로 GOAT라는 수식어에 가장 근접한 축구선수라는 걸 그대로 증명했죠. 뭐 리그 우승이나 컵 우승 이런 건 생략하고 유럽 축구선수들에게는 엔드 컨텐츠와도 다름없는 트레블을 무려 2번이나 달성! 거기다 마지막 퍼즐이었던 월드컵을 위해 해적단까지 결성해 끝끝내 우승컵을 따내면서 소년 만화의 대미를 장식했는데요. 그리고 말년에는 유유자적 미국으로 떠났는데 역시나 사람을 끌어들이는 매력이 무조건 탑재된 소년 만화 주인공답게 모여라 눈코입! 각지에서 친구들을 불러 모았고 만년 하위팀 인터마이애미에게 컵 우승과 정규리그 우승 트로피까지 선사하며 낭만을 완성! 자신이 왜 우승 토템 그 잡채인지 제대로 증명했죠. 끝!